안녕하세요. 자, 에픽세븐에서 이제 스마일게이트에서 이게 다른 나라에서 어, 싸게 팔았다고 해가지고 사과의 의미로 더 낮은 금액으로 노출된 현상이 확인되어 즉시 수정이 되었는데 정상 패키지 구성품을 추가 지급해 드릴 예정입니다. 그런데 이거를 얘들이 공지를 오후 여덟 시에 하고 사월 십육일 어제죠. 그리고 오늘 아침까지 어, 이거를 산 사람들한테 열두 시간 동안, 어, 열두 시간 동안 산 사람들한테 오만 원짜리를 하나 더 준다고 합니다. 대충 오만 원 정도의 가격의 구성이에요. 이러면 지금 이제 인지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지? 어, 너희가 공지를 안 본 죄다. <laughs> 안 봤으니까 너희가 감수하면 된다. 뭐 이런 거야. 적당히도 아니고 미리 다 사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. 이게 풍족하더라도 모자랄 때 기간이 한참 남았으니까 모자랄 때 살려고 가만히 냅뒀던 사람들은 기분이 나빠지잖아요. 아씨, 저 공지를 매일같이 확인하는 놈이 어딨어. 솔직히 스트리머인 나도 어, 하루 이제 수요일인데 디엔에이 업데이트 하나 있길래 대충 아 오늘 이번 주는 뭐 없나 보다 하고 어, 관심을 껐는데 저거를 열두 시간 내에 확인한다? 좀 얼척이 없어가지고 살려고 하다가도 한정으로 저렇게 판 걸 보고 나서 기분 나빠서 누가 사겠나? 기분 나쁠 짓을 저렇게 뻔히 알 텐데 이제 후에 사는 사람들은 기분 나빠질 게 뻔할 텐데 그래도 살아? 막 이렇게 말하는 건가? 이해가 안 되네요.